여러분 안녕하세요. 춘봉티비 정중히 인사드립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용기는 줄어든다. 적당한 생각은 지혜를 주지만 과도한 생각은 결국 나를 겁쟁이로 만들 뿐, 그것은 생각이 아니라 잡념이다. 제가 그 자주 말씀드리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들이, 들이대자입니다. 음, 이성에게도 들이대면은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어, 차이거나 사귀거나 둘 중에 하나지만, 들이대지 않고 계속 걱정만 하고, 어, 간, 간을 본다고 하죠. 간, 간을 너무 많이 보면은 좋아하던 그 호감이 있던 사람도 조금 이상하게 보게 돼요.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일단 들이대야 어떤 방법을 쓰던 간에 들이대야 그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떨어지거나 붙거나 중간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들이대지 않으면은 영 퍼센트예요. 합격률이 영 퍼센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시고, 어, 들이대다 보면은 언젠가는 좋은, 음, 결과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내시고, 어, 어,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좋은, 음, 결과를 맛보실 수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어, 그렇게 경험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한번 공부를 들이대 볼까요? 잘 아시겠지만 이천팔 년도 삼 회, 어, 회로이론, 회로이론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열 문제 공부할 건데요. 오늘 열 문제 중에서는 여섯 문제 정도, 여섯 문제 정도, 어, 여러분이 들이대셔서 열심히 반복 암기를 하시다 보면은, 정독을 하시다 보면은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칠십일 번. 어, 무한, 마이너스 무한대, 뭐 플러스 무한대. 그래서 알맞지 않은 것, 않은 것은, 음, 일단 틀린 것, 옳은 것 찾을 때는 여러분 이제, 어, 귀가 따가울 겁니다. 제일 짧거나 제일 긴 것 중에 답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음, 이거는 제일 긴 거 사 번이네요. 그리고 이 한글로 된, 그러니까 보기가 한글로 된 거는 꼭 외워주시면은, 어, 특히 신경 써서 외워주시면은 맞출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여기서 핵심, 음, 핵심 부분이 중근, 중근, 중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무한대가 있죠. 자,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가 이렇게 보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한대가 들어간 보기와 중근, 이거 이 두 개만 외우면은 칠십일 번은 그냥, 어, 뭐 뜻을 생각할 필요도 없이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론 공부에 너무 집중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실기는 이론에, 이론과 바-, 아, 실기는 필기 이론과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틀립니다. 여러분들이 그 실기 합격수기, 최종 합격수기 읽어보시면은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칠십이 번 문제, 이거 기본적인 거죠. 굉장히 기본적인 거. 그 표, 표 세 가지, 세 가지만 암기하시면은, 어, 이거에 대응된 거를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대응된다는 말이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찾으라는 거예요. 같은 거. 음, 같은 거는 여러분이 눈에만 익으셨을 거예요. 어, S 플러스 A분의 일, 그리고 이에이티, eat, 먹자, eat, 맞나요? Eat. 음, 그 오랜만에 영어를 보니까 헷갈리네요. Eat. 먹자, 먹자, 먹자가 들어가는 보기를 찾으시면 됩니다. 이건 eat가 아니죠. 일이 붙어 있으니까 틀립니다. Eat, 먹자. 잘 모르시겠으면 이거라도 외우시면은 반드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는 잘 나오니까 꼭 기본 표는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칠십삼 번 문제 이렇게 생긴 거는 굉장히 좀 맞추기 쉽다고 음, 말씀드렸죠. 이거 일단 맞췄다고 생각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플러스가 다 되어 있으면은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 원, 지 투, 지 쓰리가 이렇게 돌아가죠. 돌아가는데 플러스를 만났어요. 그럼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플러스는 반드시 마이너스로 바뀌어요. 반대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뀝니다. 너무 쉽죠? 자, 마이너스 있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이게 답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는, 어, 점수 주려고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꼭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칠십삼, 칠십사 번 문제, 칠십사 번 문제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일 번 찍자. 어느 게이트에 해당되는가 아주 간단하죠. 이거는 뭐 따로 외우실 필요 없이 이, 이 화살표 두 개만 보면 됩니다. 이렇게 화살표 두 개가 대칭으로 위아래 일 층, 이 층으로 돼 있으면 그냥 오화예요, 오화. 예, 그렇게 크게 이해하실 필요가 없고 이 문제는 또 자, 가끔 나옵니다. 아주 외우기만 하면 쉬운 거예요. 근데 모르면은, 못 외우면은 이걸 보고, 음, 정말 이 뭐 이쪽 그 전기학과 사 년제를, 사 년제, 이 년제 나오신 분이 아니면은 맞추기가 힘드실 거예요. 이것도 나왔던 문제죠. 앞전에. 자, 이것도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가능, 불가능이에요. 가능, 불가능, 가능, 불가능. 모두 가능 아니고요. 음, 불가능, 가능 아니고요. 불가능 아니고요. 가, 가능, 불가능이에요. 가능, 불가능. 어, 이게 핵심입니다. 가능, 불가능. 이것만 외우시면은, 어, 별 뭐 이해하실 필요 없이 맞출 수가 있고요. 또 이걸 뭐 실제로 풀고 뭐 하다 하는 거는 굉장히 좀 힘듭니다. 그냥 쉽게, 쉽게 맞춰버리세요. 어렵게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어렵게 맞추려다가 틀립니다. 쉽게 외워서 맞춰버리십시오. 그게 가장 현명한 겁니다. 쉽게 가야죠, 뭐든. 자, 칠십육 번. 칠십육 번. 이것도, 어, 이해해서, 이해해서 푸시면 좋은데 이것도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자, 출발, 출발점이 그냥 극점이라고 외우세요. 극점. 도착점이 영 점. 우리는 모두 영, 뭐, 뭐 공수래 공수거라는 속담도 있듯이 그 영에서 와가지고 영으로 또 돌아가죠. 그렇기 때문에 도착점은 항상 영입니다. 출발점은 그냥 극으로 외우시고요. 극점, 영 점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맞출 수 있어요. 이것도 쉽죠? 칠십칠 번 보자마자 맞았네요. 모르면 일 번 찍자. 십칠 번 이거는, 어, 또 계산해서, 계산해서 뭐 위상각, 어, 세타, 뭐 degree 이거를 뭐 맞추는 건데 이거는, 어, 계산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버리시거나, 어, 일 번, 일 번 찍으시면은, 어, 맞출 수가 있습니다. 칠십팔 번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일 번 찍자.
이건 역시, 어, 계산을 복잡하게 해가지고, 어, 맞춰내는 건데요. 역시 일 번 찍으시거나 과제동으로 간단하게 이, 이 보기와 함께, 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삼, 사, 일 과제동이라고 그냥 외워주세요. 읽다 보면 외워집니다. 자, 틀린 것, 틀린 것 찾아라. 제일 짧은 거나 제일 긴 것 둘 중에 답인데 대부분 이제 이번에 삼 번이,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상대 안정도는 위상각의 증가와 함께 커집니다. 커져요. 커져라, 세져라 할 때. 커져라. 이렇게 제가 힘차게 적어볼게요. 위상각 증가와 함께 커진다. 연관되죠? 증가하니까 커진다. 이렇게 연상해서 상대 안정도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말 보기 문제는 말로 나온 거, 한글, 한글 보기는 꼭 맞춰주시면 큰 이득이 되죠. 자, 마지막 팔십 번 문제. 이거 굉장히 자주 나오고 또 쉬운 문제죠. S평면의 허수축은 Z평면의 어느 부분과 사상되는가, 어느 부분과 같은가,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자, Z평면은 원입니다. 원. 어, Z평면은 원이기 때문에, 어, 단위 원주상에, 어, 가까워집니다. 원점을 중심으로 한, 어, 단위 원주상. 자, 허수축은 단위 원주상. 이렇게 두 개를 허수축은 단위 원주상이다. 이렇게 그냥 외우시면 돼요. 허수축은 단위 원주상. 무한소 이런 거, 무한소 이런 어려운 말이죠. 이런 건 필요 없고요. 단위원 내부 외부 이런 건 필요 없고 그냥 단위 원주상, 단위 원주상, 단위 원주상 이렇게, 어, 주문 외우듯이 계속 외우시다 보면은 머리에 언젠간 들어와 있게 됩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 빠른 반복, 빠른 반복 학습만이 답이다. 이거를, 어, 누차 강조드리면서 이번 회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